아멘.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중국 속담 가운데 기적은 하늘을 날아다니거나 바다 위를 걷는 것이 아니다. 기적은 땅 위를 걷는 것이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속담이 별로 와닿지 않았습니다. 그냥 싱겁게 웃어 넘겼죠. 그런데 오랫동안 이렇게 병상에서 고통 가운데 누워있는 중환자들을 볼 때마다 이 말이 참 와닿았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환우들을 보면서 정말 저들이 땅에서 걸어다니는 것, 저들에게는 참 놀라운 기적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중환자실에서 정말 꼼짝도 할 수 없는, 자기 의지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환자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저분들이 가장 원하는 거 뭘까요? 스스로 호흡하는 거죠. 스스로 움직여서 식사도 하고 싶고 또 말도 하고 싶고 활동하고 싶은 것일 겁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편안하게 이야기도 나누고 또 산책도 하면서 하루하루 그렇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이들이 바라는 소원이 아닐까요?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걸을 수 있고 활동할 수 있고 음식도 맛있게 드실 수 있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정말 감사한 일인 줄 믿습니다. 일어나 걸을 수 있고 이 시간 이렇게 나와서 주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거 정말 너무너무 크고 놀라운 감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시력을 잃어서 시력을 잃은 사람이 안구를, 이 눈을 하나 새로 하는데 얼마가 들어간 줄 압니까? 1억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두 쪽을 하면은 2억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신장이 안 좋아서 신장을 새로 하면 3천만 원의 수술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간 이식을 하는 데는 보통 7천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하죠. 그리고 이 심장을 새로 하는데 5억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의족을 끼워서 또 의수를 끼워서 이렇게 편안하게 활동하기 위해서는 수없이 많은 돈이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머리카락이 없는 분들, 대머리 흰 분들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머리카락 한 올 한 올 이렇게 모발 이식을 하는데 이 한 가닥 심는데 보통 10,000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엄청난 돈을 번 거죠. 그래서 이것을 다 계산을 해보니까 건강한 사람들의 몸은 약 51억 정도 값어치를 하고 있더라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몸값이 51억이 된다는 겁니다. 별로 놀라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51억. 건강한 이렇게 몸으로 살아간다는 게 51억. 이 정도면 아무리 비싼 차보다도 여러분의 몸값이 더 비쌀 겁니다. 좋은 집보다도 훨씬 더 여러분의 몸값이 비쌀 것입니다. 그런데도 어떻습니까? 우리는 잘 감사하지 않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길 좋아하죠. 만족하지 못합니다. 하루하루 그렇게 불평하면서 살아갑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우리 안에 아직도 욕심이 많아서 그렇죠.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없는 것을 바라보고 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얻기 위해서 욕심을 부리다 보니 감사하지 못하더라는 거죠. 우리의 삶을 자세히 살펴보면 정말 일상생활 속에 감사거리가 너무너무 많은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보지 못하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하늘을 날거나 바다 위를 걷는 것처럼 아주 크고 특별한 것에서 감사거리를 찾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사소한 것에서, 소소한 것들에서 감사의 조건을 찾지 못하고 어떤 특별한 일에서만 감사의 조건을 찾기 때문에 감사보다는 원망하고 불평하더라는 사실입니다. 일상의 소재들을 가지고 솔직하고 담백한 문장으로 시를 쓰는 정연복 시인이 있죠. 그 정연복 시의 시 가운데 그 기적을 묵상하는 시라는 그런 시가 있습니다.
기적이 뭐 따로 있을까요? 지금 내가 이렇게 살아있는 거, 나의 작은 심장이 쉼없이 뛰고 있는 게 기적이지요. 어두운 밤을 지나 날마다 아침이 밝아오는 거, 피고 지는 꽃을 보며 가슴이 떨리는 거, 높푸른 하늘 아래 내가 서 있는 게 바로 기적이지요. 시인은 그냥 우리가 무심히 지나치는 평범한 모든 일상, 이것도 기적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이렇게 살아있고 나의 작은 심장이 쉼없이 뛰는 것, 내가 호흡할 수 있고 걸을 수 있는 것, 하루하루 움직일 수 있는 것, 이게 기적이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인의 고백처럼 오늘 우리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 기적 중에 기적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순간 하루하루 기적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아무런 감동 없이 오늘 이 순간을 의미 없이 그렇게 살아갈 때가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순간, 어떤 이에게는, 누군가에게는 오늘 이 시간이 그토록 붙잡고 싶은 마지막 시간이요, 참으로 소중한 시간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병상에서 사경을 헤매면서 내일도 저 떠오르는 태양을 볼 수 있을까? 내일도 일어나서 사람들과 가족들의 얼굴을 볼 수 있을까? 그렇게 고뇌하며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우리에게는 그저 평범한 하루일지 모르지만 누군가에게는 온몸을 쥐어짜고 정말 사력을 다해서 숨을 쉬는 마지막 호흡의 순간이 오늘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는 시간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생명 주심에 감사하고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평범한 시간들이지만 이 시간도 참으로 고귀한 시간임을 기억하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섬기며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구원을 확신하는 바울의 감사와 성도들을 향한 권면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믿음으로 저들이 구원받게 된 것, 택함받게 된 것, 이것에 대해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전한 가르침, 자신이 전한 복음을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굳게 지켜줄 것을 본문을 통해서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 문단을 보면 바울은 성도들에게 주의 날이 이미 도래했다라고 아는 그런 사람들의 헛소문, 주의 날이 이미 임했다라는 그런 헛소문에 미혹되지 말 것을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당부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재림 이전에 있을 불법의 그 사람의 출현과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예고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많은 성도들이, 많은 교인들이 종말에 대한 그 혼란, 오해를 가지고 살아갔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바로 잡아주기 위해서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권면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계속하다가 종말에 대해 관한 이야기를 하다가 오늘 본문 13절부터 보면 갑자기 이 분위기가 전환이 됩니다. 완전히 바뀌죠. 계속해서 종말에 대해서 경고하다가 갑자기 성도들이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받은 것, 구원받은 것, 이것에 대해서 나는 항상 마땅히 감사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택하여 주신 것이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거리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주님이 택하여 주신 것, 이것은 항상 드려야 할 감사이며 마땅히 드려야 할 감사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기서 마땅히라는 말은 본래 빚을 지는 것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즉 이것은 갚지 않고는, 행하지 않고서는 피할 수 없는 의무, 이게 마땅히라는 단어 속에 나와 있는 말입니다. 마땅히. 이것은 당연히 빚을 졌으면 빚을 갚아야 된다. 그런 의미로 쓸 때 사용된 단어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구원받은 것을 하나님께 항상 감사해야 된다. 감사하는 것, 이것은 마땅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이런 모습은 하루하루 구원의 감격과 기쁨 없이 살아가는 어쩌면 오늘 우리들에게 큰 도전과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구원의 은혜와 축복을 받았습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지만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마땅히 감사하고 항상 감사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당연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놀라운 구원을 받았지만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살 때가 너무 많더라는 것입니다. 기적 같은 은혜를 경험했지만, 기적 같은 그런 구원을 받았지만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가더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다가 큰 어려움을 우리는 당해야만 그제서야 깨닫습니다. 평소에는 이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못하다가 큰 사고를 당하고 큰 환난을 당해야만 감사하더라는 것이요. 죽을 병에 걸려봐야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고 큰 어려움을 당해봐야 평소 평안한 삶이 얼마나 행복이었고 감사인지를 그때서야 깨닫더라는 겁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평소에 늘 평안한 것이 복일까요? 아니면 죽을 위기에서 살아난 것이 복일까요? 둘 중에 어떤 것이 더 큰 복 같습니까? 평소에 늘 평안한 것이 복입니까? 아니면 죽을 병에 걸렸는데 살아난 것이 복입니까? 죽을 병에 걸렸다 살아나는 것도 큰 복입니다. 하지만 더 큰 복은 평소에 병에 안 걸리고 평안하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더 큰 복이고 큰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기도해 주셔서 저희 아버님이 퇴원을 하셨습니다. 9월 17일 날 실종이 되셨는데 산에서 딱 이제 2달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그 깊은 산 속에서, 그 숲 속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숲 속에서 아버님을 찾은 것도 기적입니다. 정말 놀라운 기적이죠. 그리고 정말 갈비뼈가 9군데가 골절이 됐습니다. 척추가 4군데, 또 발목이 골절되고, 그리고 이 뇌출혈이 2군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살아계신 것도 기적이고, 또 비록 병원은 4군데, 남원에서 아주대병원으로 해서 전주로 이렇게 4군데로 옮겨다니며 2달이라는 시간이 걸렸지만 후유증 없이 건강한 모습으로 회복된 것 기적이죠. 기적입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또 관심이 있었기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큰 사고 속에서 살아나는 것도 기적이지만 큰 사고 당하지 않고 평안하게 사는 것, 평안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더 큰 기적을 경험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큰 사고 안 당하고 하루하루 평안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더 큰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상생활 속에서 이렇게 큰 기적을 경험하며 삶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잘 깨닫지 못합니다. 감사하지 못하더라는 거죠. 평범한 삶이야말로 정말 놀라운 축복이지만, 놀라운 은혜요 기적이지만 이것을 잘 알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바울의 모습을 보십시오. 바울은 항상 감사했습니다. 좋은 일만 있을 때 감사한 것이 아니라 평소의 모든 일에 감사하는 그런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추수감사나 특별한 절기에만 감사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매일의 삶 속에서 그렇게 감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도 이런 감사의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한 경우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감사하는 것, 바로 이것이 바울의 감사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의 감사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영웅이죠. 또 최초의 흑인 대통령인 넬슨 만델라 대통령. 이 넬슨 만델라 대통령은 전 세계 대통령 중에 감옥살이를 가장 많이 한 그런 대통령입니다. 무려 27년 동안 감옥살이를 했습니다. 그 인생 가운데 27년을 옥중에서 살았습니다. 그가 출옥할 때에 사람들은 아주 허약한 모습으로, 정말 보기 흉한 그런 모습으로 출소할 것이다, 그렇게 짐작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출옥할 때 보니까 70세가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씩씩하게 걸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취재를 갔던 한 기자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5년만 감옥살이를 해도 거의 정말 죽을 지경의 모습으로 그렇게 나오는데 어떻게 당신은 27년 동안 감옥살이를 하면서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까? 물었습니다. 그러자 만델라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감옥에서 하나님께 늘 감사했습니다. 하늘을 보고 감사하고 땅을 보고 감사했습니다. 물을 마시면서 감사하고 음식을 먹으면서 감사했습니다.
강제 노동을 할 때도 감사했습니다. 늘 감사했기 때문에 이렇게 건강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만델라는 감옥 속에서도 늘 감사했습니다. 하루하루 모든 일상 속에서 감사했습니다. 바로 일상 속의 감사가 그렇게 건강하게 만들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일들을 지혜롭게 잘 극복할 수 있었고 마침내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그런 인생을 살도록 해 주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정말 모든 일상 속에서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소소한 것들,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